이재호입니다. 예. 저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행사 때문에 부실히 쫓아다녔는데 이제 왔습니다만, 저는 정말 여기 오고 싶어서 막 조미수에서 호이 났습니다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 색소폰을 하는 사람이고 색소폰을 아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그 양목의 점프 색소폰 동호회하고도 같이 저도 좀 수학도 했었고요. 또 지금도 여러 가지 행사에 뭐 같이 협조를 하고 있는 이런 입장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특히 우리 김부태 사장님 이 정원에서 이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침부터 오고 싶어서 얼마나 얼마나 가다가 이제 왔습니다. 늦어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오늘 또 한 번 더 또 칠곡연합회 발족을 축하를 드리고 혹시 저희들이 조그마한 힘이라도 될 수 있다면은 힘이 되어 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예, 인사 올리겠습니다. 양목농협장 안원주입니다. 예, 그야말로 산자수명이네, 그죠? 아니래도 우리 김부태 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색소폰 동호회 여러분들 항상 부러워하고 있습니다. 또 마침 오늘 좋은 행사를 하신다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, 정말 부럽습니다. 이게 인생에 다 바쁘고 다 또 슬프고 괴롭지만은 이렇게 좋은 데서 이렇게 지낼 수 있다는 것, 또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거 정말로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동명에 근무할 때는 솔바람 음악회라 해서 한 3년, 4년 정도 이렇게 주관을 해서 대구 칠곡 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 4년간 음악회를 매달 개최했습니다. 이 부페를 갖다 놓고 했었는데 뭐 그때 생각이 다시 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 축하드리고요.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앞으로 발전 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